여기가 진짜 산골짜기였어요, 님들아. 거짓말 안 치고 그 뭐냐. 여러분들 혹시 영화 중에 살인의 추억이란 영화 아시나요? 거기 영화에 나온 그 배경처럼 생겼어요. 거기가 진짜 그냥 레알 그냥 논밭이야 그냥. 다 논밭이고 심지어 길도 그 차 딱 하나만 지나갈 수 있는 그 길 알죠? 나머지는 다 낭떠러지인 거. 왼쪽이 막 하수구, 아, 왼쪽이 하수구가 아니라 그 뭐냐 그거. 뭐 아무튼 간에 막 밑에 막 물 흐르고 떨어지면 줏대는 그런 데 있잖아. 아, 저수지 맞아. 약간 도랑 논 그런 데 가운데 막 파져 있는 길 있잖아. 아, 아무튼 이제 그런 데를 15분 동안 걸어 나가야 했었어. 근데 늦잠이 귀찮아서 안 간대. 나 혼자 갔다 왔어요. 근처 쳐보니까 15분 이내에 편의점이 하나 있대? 아, 진짜 음료수가 너무 마려운 거야, 과자랑. 근데 원래 보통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알잖아요. 편의점 오후 10시까지 하고 닫아요, 원래는. 근데 거기에 네이버에 써져 있는 게 24시간 연중 무휴 영업이래. 아, 근데 이게 그 24시까지 적혀 있는데 이 24시가 과연 오후 12시까지인지 아니면 진짜 24시인지. 그래서 네이버 가기 전에 아, 난 이런 걸 낚이지 않아 하면서 전화를 걸었어. 뚜루루. 이 번호는 고객 그 뭐냐 점주분의 그 미등록으로 인해 뭐 전화할 수 없는 그런 번호 이런 시향. 근데 그 알잖아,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 그래서 늦잠아 산책 겸 여기 앞에 편의점 15분 거리 하나 있는데 같이 갔다 올래? 근데 늦잠이 누워가지고 어? 아, 귀찮아. 아, 됐어. 그러면 나 일단은 한번 산책 겸 갔다 와 볼게. 늦잠이 늦잠아 먹고 싶은 거 없어? 아이스크림이라든가. 그럼 나 아이스크림 하나. 우웅. <laughs> 씨발. 같이 가다니까 개새끼 눈치 없네. 아무튼 그래서 그냥 나 혼자 터벅터벅 걸어갔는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귀신 나와도 이게 어떤 진짜 분위기였냐면은 밑에 도랑이 많고 물이 많잖아. 진짜 음기가 잣대요 진짜. 저같이 양기 가득한 사람은 진짜 가면은 억눌릴 정도야. 아니 어떤 느낌이냐면은 막 지나가다가 어두운 밤에 사람이 귀신 보고 으악 귀신이다가 아니라 귀신들이 사람 보고 으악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오히려 사람이 지나다니는 게 이상할 정도의 길이었어요 밤에. <laughs> 그래가지고 핸드폰 후레시키고 혼자서 제가 또 MBTI가 N이지 않습니까? 아, 존나 상상이 막 자극돼. 지나가는데 막 허수아비 있어. 아이 씨발 저거 움직이는 거 아니냐? 옆에 공장 있어. 저 창문으로 누가 보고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혼자서 아 춥고 배고 편의점이 보이는 거야. 그렇게 아 씨발 설마 빼꼼. 편의점 문이 다 닫혀 있어. 그냥 편의점 문이 그냥 안에 있는 불 다 꺼져 있어. 아, 씨발 진짜. 사장님 이렇게 늦게, 아니 늦게 온 건 제 잘못이긴 한데 이렇게 일찍 닫으시면 어떡해요 하고 문을 자꾸 당기는 순간 뚜루루루루 하면서 열리는 거야. 어? 그리고 내부를 살짝 보니까 셀프 계산대라고 적혀 있는 거야. 어? 근데 편의점 불이 다 꺼져 있어. 어? 뭐지? 내가 들어가도 되는 건 맞지? 하면서 조심스럽게 한번 뚜루루, 그러니까 열 때마다 뚜루루루루 소리 들린단 말이야. 그래서 한번 살짝 열었다 뚜루루, 어? 다시 뚜루루루루, 어? 뚜루루루루루루루 하면서 이제 들어갔어. <laughs> 들어갔는데 진짜 불 다 꺼져 있어. 그러니까 그나마 불 들어와 있는 게 냉장고 불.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었냐면요, 진짜 이런 말 하면 좀 그런데 편의점 털러온 느낌이었어요. 아니 <clears throat> 무섭다기보다는 좀 설렜어요, 솔직히. 좀 도둑 체험하는 것 같아서 진짜로 좀 설렜어 조금. 씨발 이거 좀 새로운 경험인데? 근데 이미 셀프 계산대가 있다고 하니까 나는 당연히 안심하고 먹고 싶은 과자랑 음료수랑 아이스크림도 담았지. 그 다음에 이제 진짜 바구니 좀 가득 채워서 계산대 앞으로 갖고 갔어. 탁 갖고 갔는데, 셀프 계산이라 했는데 왜 셀프 계산대가 없지? 포스기 보니까 없어. 그래서 거기에 있는 그 바코드 찍는 거 하나 나와 있길래 그걸로 찍었는데 삑 소리가 그 점원분이 서 있어야 할 그 자리에서라는 거야. 그래서 살짝 들어가서 봤는데 포스기는 이제 그냥 그 알죠? 정산 다 끝낸 포스기인 거. 내가 뭘 건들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찍었을 때 가격표가 뜨는 그게 아니라 그냥 포스기 정리, 포스기 정산, 뭐 공지사항 약간 이런 거 적혀 있는 그런 거 있잖아. 정산 끝나가지고 씨 이게 내가 건들 수도 없잖아 이거는. 아니 근데 편의점 문, 내가 이 무서운 길을 뚫고 왔고 편의점 문까지 열려 있었고 셀프 계산대란 말이 있었다? 나 여기서 포기하고 돌아갈 수 없는 거야. 와 씨발 이거 어떻게든 결제해야 된다. 왜냐면 내가 솔직히 바구니에 좀 많이 담았어요. 바구니에 좀 많이 담았는데 이걸 다시 갖다 놓기에도 존나 귀찮은 거야. 사장님 입장에서는 그래요. 그냥 그대로 두고 가면 어떤 입장이겠니? 씨발 누구야? 누가 왔다 갔어? 이랬겠지. <laughs> 그리고 <clears throat> 점장님이 제가 뭘 가져갔는지를 어떻게 합니까? 내가 예를 들면 41,300원을 놓고 갔어. 근데 이 새끼가 뭘 사간 거지? 그것도 머리 존나 아파요 진짜. 야 CC. 네. <clears throat> 아무튼 그래서 진짜 씨발 이대로 돌아갈 순 없다. 점장님 번호를 찾자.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 셀프 계산 그 밑에다가 뭐 문제사항 있으면 전화해달라는 그런 게 있었어. 전화했어요. 셀프 계산대 당연히 뭐 문제가 있으니까 지금 문제가 있는 거니까 전화를 했죠. 전화해가지고 아 뭐 저 산업근로법 고객법에 의하여 뭐 어쩌고 하면서 이제 막 폭언 욕설 등 그런 거 이제 다 지나가고 이제 지금은 이런 이런 전화만 됩니다. 전화하시겠습니까? 1번 누르세요. 띡! 지금은 통화 가능한 시간이 아닙니다. 씨발 왜 물어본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끊고 그냥 점장님 번호를 찾는 게 더 빠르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본의 아니게 방탈출을 했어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점장님 번호가 어디 적혀 있었냐면요. 저기 세븐일레븐 그 문을 열 때 그 옆에 그 약간 철근 같은 거 있잖아. 그러니까 문을 열 때 그 문 그 창틀이라 해야 되나? 거기에 <laughs> 적혀 있는 걸 내가 찾았어. <laughs> 거기에 있는 걸 찾아서 전화를 했어. 전화를 해서 근데 그때가 새벽 3시였어요. 심지어 새벽 3시인데 <laughs> 전화 나도 미친놈이긴 해. 근데 너무 먹고 싶었어 진짜로. 그래서 전화해서 뚜루루 한 통화 한 5번 가다가 받으시는 거야. 근데 이제 약간 목소리 빡센 아저씨 있잖아. 그런 아저씨가 진짜 말투가 어떤 미친 새끼가 새벽 3시에 전화질이지 씨팔 쓸데없는 거면 죽여버리겠다. 약간 이런 느낌. 예, 여보세요. 이러시는 거야. 애가 아, 안녕하세요. 저 여기 편의점 여기 그 물건 셀프 계산대에서 그 계산을 하려는데 계산이 안 돼가지고요 하는데, 물론 나도 상황 설명을 해야 했었는데 목소리 듣자마자 쫄아가지고 이제 서브웨이 주문도 못하는 나는 안 되겠다. 바로 이제 말을 두 갈씩으로 조졌죠. 그냥 <laughs> 두 갈씩으로 조졌습니다. 계산대에서 계산하려는데 계산이 안 돼요. <laughs> 아저씨 빡쳤어. 뭔 개소리냐면서 예? 이러는 거야. 진짜 목소리가 살짝 올라가. 예? 이러는 거야. 네, 그래서 내가 한번 진정하고 아, 아니요 사장님, 그러니까요 여기 문이 당겼는데 열렸어요. 그래서 들어왔는데 셀프 계산대가 적혀 있길래 물건 짚고 계산을 하려니까 계산이 안 돼요 라고 했더니 이제 아저씨가 빡친 목소리가 아니라 예? <laughs> 문이 왜 열려 있어요?
<laughs> 예? <laughs> 그래가지고 아니 당겼는데 문이 열렸어요. 그래서 물건 짚고 계산하니까 저 그 셀프 계산 계산이 안 돼가지고 이러니까 말씀하시는 게 아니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건 관심도 없어. 아니 문이 열려 있었다고요? 왜요? 그냥 당기니까 열렸어요. 아 그래서 내가 아 여기 점원분이 따로 문을 안 잠그고 가셨나 봐요 하니까 아 근데 이제 아저씨가 하시는 말이 아니에요, 그거 그 물건 넣어주는 사람이 그거 문을 단속을 안 하고 갔네 이러시는 거라고. 그러니까 들어가자마자 바로 앞에 그 편의점 그 물품 그 들어오면은 주는 그 바구니 같은 거 알죠? 그게 하나 있었어 그냥 문 앞에. 그걸 이제 근데 이제 두시는 분이 그걸 두고 그냥 간 거 같아. 그러니까 문 확인도 안 하고. 그래서 나는 본의 아니게 아저씨한테 편의점 점주님한테 편의점 문단속 거의 뭐 스즈메였지. 편의점 문단속 안 돼 있었다 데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편의점 이제 점주분은 우와 지금 바로 달려갈게요. <laughs> 근처니까 금방 갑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한 5분이었나? 5분 뒤에 차량이 대사부 하면서 달려오는 거야. 존나 빨라 진짜. 나 레이가 그렇게 빠른 거 처음 알았어. 씨발 차로 우르르 하면서 오는 게. <laughs> 야, 저 멀리서부터 배기 엔진음이 들려. 하면서 오는데 씨. 그래서 갑자기 이제 그대로 이제 내가 서 있는 그 주차장에 딱 대시더니 이제 내리셔가지고 어휴 이게 문이 하면서 막 <laughs> 편의점 안으로 들어가시는 거야. 나로 따라 들어갔지. 따라 들어가서 이제 네 이래저래 얘기하는데 보니까 셀프 계산대는 예전에 이미 그 다 없애버렸대 그냥. 셀프 계산대는 예전에 이미 다 없애버렸대. 그래서 애당초 셀프 계산대는 없는 거고. 근데 문은 씨발 왜 열려 있었지? 약간 이런 거지. 내가 보기엔 그 물건 두시는 분이 확실하게 문 단속 제대로 안 하고 가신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결국 계산하고 왔습니다. <laughs> 결국 물건 사서 왔어요. <laughs> 아 씨발 이게 삼위일체가 졸라 웃기다고. 진짜 음료수가 미치도록 먹고 싶었던 하루토. 편의점 문이 열려있음. 점주번호를 찾아가지고 왔는데 점주님 개빡침과 동시에 개놀램. 달려옴. 결국 결제 완료. 유튜브로 다 찍었죠. 이것도 멤버십에 올라갑니다. 아 그때 상황 다 나와 있음.
늦잠이도 육개장 먹을 수도 있으니까 일반맛 사왔거든요. 이 개새끼 바로 그냥 말도 안 물어보고 그냥 김치부터 뜯음. 씨팔 그 내 건댕. 근데 이미 늦었음. 나는 그래서 그냥 일반 육개장 먹었어요 그냥. 찌발. 아라율님 2개월 속바 흐르륵 찾는 누구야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감래양님도 12개월 구독 흐르륵 찾는 누구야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유튜버가 돼버렸어요. <clears throat> 아무튼 그래서 아무튼 편의점 썰 그렇게 다녀왔습니다. 예.